네, 반갑습니다. EW팀의 나인입니다. 지금 날짜가요, 10월 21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5시 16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우선 제가 이 에이다 코인 5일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5일 전에 10월 16일이죠. 지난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냐면 이 단기적으로 있죠. 단기적으로는 요 1000원과 1100원 요 박스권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아쉽게도 이탈이 나왔어요. 하방 이탈 나왔죠. 하지만 자, 여기 제가 그어드린 930원 요 매물대 지지를 받고 한번 이렇게 회복을 해주는 움직임이에요. 그와 동시에 요 1000원 이전 박스권 하단부 요 매물대를 테스트를 거친 다음 좀 유의미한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요 930원도 단순한 그 단기적인 매물대가 아닙니다. 여기가 과거부터 쭉 이어오던 요 매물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하방 눌림으로 인해서 이 930원 매물대 지지가 여전히 잘 작동을 해주고 있다. 기준을 삼기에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어요. 이런 하나하나씩 좀 기준을 잡아가는 게 정말 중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하면서 저한테 이런 질문들을 주십니다. 이거 박스권 하방 이탈 했으니까 좀 하락으로 완전히 좀 꺾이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자, 제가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일단 이 930원 지지 정말 유의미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은요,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이게 반등이 나왔던 구간이에요. 그냥 가격 방어뿐만 아니라 터치하면서 순간적인 수급이 들어오며 단기적인 이 반등으로 계속 좀 신뢰감을 주었던 그런 핵심 요 수급 매물대입니다. 실제로 이 지점에서 특히나 과거부터 좀 저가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었던 만큼 이거 하락 전환 아니에요. 그냥 한번 지지받고 반등했다가 필요한 눌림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최대한 단돈 1원이라도 싼 가격에 매집 기회를 주는 그런 눌림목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지금은 좀 합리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에이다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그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요, 오히려 지금 그냥 매수하기 정말 적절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1000원 깨진 시점에서 이거는 그냥 이탈보다는 오히려 1000원이 깨졌다 그러면은 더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거다 라고 접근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봉으로 정리하자면 여기 두 번이나 지지를 받았고 오히려 최근에도 여기 긴 아래 꼬리를 남기면서 한 차례 반등 시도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또 요 빠지는 구간이 거래량이 터지는 그냥 급격한 이 매도가 아니라 이 저점 매수를 좀 유도하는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공포에 떨 그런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싸게 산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늘 이 에이다 코인 정말 강한 상승 나올 거라고 확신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작년 11월 이때 정말 폭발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 물량이 여전히 지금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요때 거래량 뭐냐면요, 이건 뭐 음봉이라고 해서 매도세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물량 손바뀜 한번 나왔습니다. 이때 물린 개미들 있죠, 올라주면서 팔았어요. 쭉쭉 팔면서 내려왔죠. 여기서 다시 매수 들어간 거예요. 추가적인 세력들이 매집 물량을 더 추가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어쨌든 요 물량들을 제때 팔려면은 당연히 추가적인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930원 다시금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완전 핵심적인 가격 방어 라인입니다. 일단 요걸 기준으로 잡고 당분간은 좀 대응을 할 거고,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추가적인 관점 적용하면서 대응 다 잡아 드릴 거니까 뭐 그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실 부분은 아니에요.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것만 생각하시고 일관성 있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다 홀더분들 요 기준만 기억하세요. 930원 요거 이탈하냐 지지받냐 요 기준만 생각하시고 당분간은 그냥 좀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이사이에 있죠. 제가 이 에이다 코인을 이제 5일 만에 다시 영상에서 설명드리는데 이 공백 기간 어떻게 했냐, 저희 EW 팀방에서 일단 다 기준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저희 팀방에 계신 홀더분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따라오고 계시니까요. 혹시라도 에이다 코인 매수 언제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혹은 들고 있는데 본인이 더 이상은 혼자서 좀 명확한 대응을 찾기가 좀 어렵다, 그런 분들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무료 입장하세요. 저희 팀방은 항상 무료로 열려 있습니다. 거기서 자유롭게 이제 소통도 가능하니까 질문 주시면은 하나하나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요거 에이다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 중요한 만큼 한 번 더 강조드리자면 요 930원 깨지지 않는 이상은 저희는 이제 조급할 필요 없어요. 조급해야 될 그런 이유는 전혀 없고요. 오히려 가격이 싸다, 그러니까 이때 물량을 더욱더 최대한 쌓아가야 할 구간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에이다도요, 무조건 진짜 높은 가격에 팔 거니까 끝까지 한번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럼 에이다는 또 제가 조만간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뭐 당장 요번 주 말이 될 수도 있는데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올 경우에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